육자배기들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 나도 육자배기 북 사고 싶어.
아니야.
구- 북이 다르던데? 밧줄 같은 거 없고?
아, 걔 그걸 왜 사, 네가?
아니, 손으로 막 이렇게 툭탁 이렇게 짧은 거 몽둥이 같은 걸로 들고 탁탁.
아, 그거는 그, 그 고수들이 하는 거지. 네가 왜 해, 그걸.
아, 고수의 북이야?
음, 음,
아, 고수의 북이 또 따로 있어요?
음.
아, 고수의 북이구나.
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말고.
그러니까 하수의 북은 없어?
그 고수가 아니라 그 고, 북 치는 사람을 고수는 북을 치는 사람을 고수라고 하는 거야.
아, 진짜?
고수 하수가 아니라.
진짜?
음. 아, 진짜 미치겠다. 그럼 너는 고수라고 말 아니야.
어, 고수. 북치는 고수.
북 치는 사람을 고수라고 해.
고수? 뭐야? 그렇구나.
북 장고 고하는 사람, 장고 북 그런 거 하는 사람, 음, 그런 사람을 고수라고 하는 거야.
고수. 장고? 고수? 와. <laughs>
아, 고수다 이게 아니라. <laughs>